안녕하세요. 미술 멘토링 김슬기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벌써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어요. 와! 선생님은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려고 집에서 이렇게 트리도 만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다들 크리스마스 기대하고 있나요? 우리가 올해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진 못하지만 그래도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고 또 꼭 받고 싶은 멋진 선물도 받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선물이랑 같이 또 주고받는 게 있죠? 바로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이 크리스마스 때 예쁜 카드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선생님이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기를 준비했어요. 여기 앞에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떤 카드들이 있을까요? 음, 이런 예쁜 트리가 붙어있는 카드도 있고 또 이런 구슬이 있는 카드, 또 이건 펼치면 입체가 되는 팝업 카드인데 이건 선물 상자 모양이 있고 또 이건 트리 모양이 있는 입체 카드네요. 다 너무 예쁘죠? 오늘 이렇게 카드 만들기 네 가지 방법을 다 알려줄 건데 어, 이렇게 표지 두 가지 그리고 안쪽 입체 두 가지로 알려줄 거니까 친구들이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골라서 조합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제 필요한 재료들을 소개할 건데 어, 오늘도 역시 선생님이 설명해주는 영상 잘 보고 따라하고 어, 안전 항상 조심하는 거 잊지 말기. 그리고 선생님이 다양한 카드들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재료들을 준비했지만 혹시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해해주고 받은 재료들을 활용해서 예쁘게 잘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재료 소개부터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재료는 여러 가지 색의 색상지, 색종이, 스티커로 된 무늬 색종이, 도일리 페이퍼, 진주 스티커와 보석 스티커, 스팽글, 리본, 금색과 은색의 반짝이 펜, 그리고 목공풀이 있어요. 가위는 지급되지 않아서 친구들이 따로 준비해주고 또 연필이나 색연필 등의 채색 도구가 있는 친구들도 준비해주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네 가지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기 방법을 차례대로 소개할게요. 먼저 도일리 페이퍼를 이용한 트리 모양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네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간단한 방법이고 필요한 재료는 원하는 색의 색상지, 도일리 페이퍼, 리본, 그리고 스티커나 펜 등의 꾸미기 재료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도일리 페이퍼를 레이스 부분이 살짝만 겹쳐지도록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옆으로 돌려서 어, 긴 부분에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만큼을 접어주세요. 꼭 삼분의 일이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대충 봤을 때 이 정도 접어주면 돼요. 그 다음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선이 똑바로 생기도록 잘 눌러준 다음 아까 반 접었던 데까지 다시 펼쳐주세요. 선이 이렇게 세 개가 생겼죠? 그럼 가장 긴 선부터 그대로 접고 두 번째 선은 접혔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접고 마지막 부분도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트리 모양이 됐죠? 이제 카드에 붙여볼게요. 색도화지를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어, 그대로 하면 카드 크기가 좀 클 것 같아서 적당하게 이 정도 잘라줄게요. 원하는 크기로 카드를 잘랐으면 이제 트리를 중간에 붙여줄게요. 아래 레이스 부분은 구멍이 뚫려 있어서 풀이 삐져나오니까 여긴 조심해주세요. 음, 겹쳐진 부분에는 너무 전체에 풀칠을 해서 딱 붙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살짝만 풀칠을 해서 붙이면 레이스 부분이 살짝 떠 있어서 더 예뻐 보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살짝씩만 붙여줄게요. 트리가 다 붙여졌어요. 음, 레이스가 겹쳐져 있어서 이렇게 살짝 입체적으로 보이기도 하죠? 이제 리본도 묶어서 꼭대기에 예쁘게 붙여줄게요.
리본을 붙이니까 트리가 더 살아났어요. 이제 아래쪽에 반짝이 펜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글자도 써줄게요. 스티커나 스팽글을 붙이고 싶은 친구들은 자유롭게 붙여주세요. 어, 이 스티커는 한 줄씩 연결이 돼 있어서 붙이기 전에 연결된 부분을 한 번씩 잘라주세요. 첫 번째 카드 표지가 벌써 다 완성됐어요. 어, 안쪽에 글씨를 쓸 속지를 넣고 싶은 친구들은 재료 중에서 하얀색 얇은 종이가 있는데 그 종이를 이렇게 카드보다 살짝 작은 크기로 잘라서 붙여주면 돼요. 이제 두 번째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진주 스티커로 예쁜 트리볼을 표현해 볼 거예요. 필요한 재료는 원하는 색의 색지와 두 가지 사이즈의 진주 스티커, 그리고 하얀 색깔 리본, 그리고 반짝이 펜을 준비해 주세요. 어, 이 진주 스티커도 한 줄씩 연결이 돼 있어서 쓰기 전에 하나씩 떨어질 수 있도록 가위로 미리 잘라 놔주세요. 자, 준비가 다 됐으면 종이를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중간에 스티커를 붙일 동그라미 부분을 표시해야 되는데 선생님은 이 종이컵을 이용해 볼게요. 종이컵에 동그라미 부분을 대고 그려볼게요. 어, 친구들도 종이컵을 구할 수 있으면 이 종이컵이나 아니면 비슷한 크기의 동그란 물건들을 대고 밑그림을 그려주면 조금 더 쉽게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이제 테두리 부분부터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 이렇게 동그라미 선을 따라서 살짝만 안쪽으로 붙여준 다음 나중에 선은 지워줄게요. 이렇게 테두리부터 맞춰서 잘 붙여준 다음 이제 안쪽도 채워줄게요. 이렇게 큰 진주와 작은 진주를 골고루 붙여서 다 채워줬어요. 이제 동그라미 표시된 테두리 선은 지워줄게요. 이제 위쪽에 리본을 붙여줄 거예요. 리본을 길이에 맞게 잘라준 다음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길이를 조금 여유있게 해준 다음 저렇게 뒤쪽으로 넘겨서 붙여주면 조금 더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 이 안쪽은 나중에 속지를 붙여서 덮으면 되겠죠? 이제 리본 모양으로 묶어서 장식해주세요. 원하는 크기로 리본을 만들어서 한번 대보고 목공풀을 짜서 붙여주세요. 어, 리본 재질이 목공풀이 금방 붙지는 않으니까 붙인 다음 충분히 잘 말려줘야 돼요. 다 붙였으면 이번에도 원하는 크기랑 형태로 잘라줄게요. 마지막으로 펜이나 스티커 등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더 꾸며주세요.
두 번째 카드 표지도 완성됐네요. 이번에는 입체 팝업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카드를 열면 입체 선물 박스가 나타나는 팝업 카드예요. 이번에는 아까 만든 카드 안에 속지로 만들어 볼게요. 다른 색깔의 색지와 무늬 색종이, 그리고 스팽글을 사용해 볼게요. 먼저 똑같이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아까 만든 카드 안쪽에 대보고 바깥 종이보다 살짝만 작게 잘라주세요. 이제 선물 상자 크기별로 선을 표시해 줄 건데 어, 선생님은 친구들한테 어느 정도로 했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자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그어줬어요. 가장 긴 선 두 개를 저렇게 표시해주고 그거보다 조금 더 짧은 선 하나, 그리고 더 짧은 선 하나를 표시해주세요. 음, 선생님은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 정도로 해줬는데 어, 꼭 이렇게 똑같이는 안 해도 되지만 이 정도 간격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표시한 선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다 자른 다음엔 접어서 선을 만들어주세요. 어, 이렇게 계단 모양이 되게 잘라서 접어주면 돼요. 뒤집어서 반대쪽으로도 접어서 선을 만들어줄게요. 이제 펼쳐서 접었던 부분들을 앞으로 빼서 이렇게 입체 모양으로 튀어나오게 접어주세요. 선물 상자 세 개가 쌓인 모양이 됐어요. 이제 무늬 색종이를 이용해서 선물 상자에 알록달록 포장지를 붙여주세요. 선물 상자들 크기에 맞게 잘 맞춰서 잘라서 붙여주면 돼요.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붙이기가 훨씬 편해요.
이제 색종이나 펜, 리본 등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더 꾸며주세요. 스팽글이랑 스티커도 붙여줬어요. 다 꾸며줬으면 이제 아까 만든 표지에 붙여볼게요. 이 선물 상자 부분에는 풀칠하면 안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너무 귀여운 선물 상자 입체카드가 완성됐어요. 표지와 속지가 다 함께 예쁘게 완성됐네요. 이제 마지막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도 입체로 된 트리가 있는 팝업 카드인데 아까 전 입체 카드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보세요. 음, 트리라서 초록색 종이에 하면 좋지만 어, 친구들한테 밑그림 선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흰색 종이로 할게요. 이번에도 종이를 반으로 먼저 접어주세요. 그 다음 접은 바깥쪽 면에 어, 트리의 형태를 먼저 스케치로 잡아주세요. 이런 길쭉한 세모 부채꼴 모양으로 그려주면 돼요. 다시 반으로 접고 어, 옆면 부분을 여섯 등분으로 나눠주세요. 음, 그 다음 선생님이 지금 그리는 걸 잘 보고 똑같이 그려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그려주면 돼요. 잘 보이나요? 이제 가위로 옆쪽 부분은 빼고 가로로 그린 선 부분만 잘라주세요.
다 잘랐으면 이제 남은 옆선을 따라서 한 번씩 접어서 자국을 만들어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으로도 한 번씩 접었다 펴주세요. 이제 다시 펼쳐서 아까 선물 상자 때 했던 것처럼 트리 부분만 반대쪽으로 다시 빼서 접어준 다음 이렇게 입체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 입체 트리 모양이 됐어요. 다시 초록색으로 바꿨어요. 어, 크기를 적당하게 좀 잘라줄게요. 다른 색깔 종이로 겉표지를 붙여주세요. 이제 재료들로 트리를 예쁘게 꾸며주세요. 화려한 트리가 됐네요. 마지막 카드도 완성이에요.
다들 카드 예쁘게 잘 만들었나요? 친구들은 어떤 카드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그리고 누구한테 카드 써줄지도 생각했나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직접 만든 카드로 여러분들의 마음 전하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친구들, 메리 크리스마스!